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정규리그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곳 평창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평창에프씨입니다. 안홍민 감독이 이끕니다. 이은호, 이은호, 김영문, 박종범, 고재승, 이재준, 이지용, 윤국노, 심효준, 김효, 김현민, 박정현, 최상한 이렇게 열한 명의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서울 중랑축구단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성한수 감독이 이끕니다. 김은도, 노원혁, 이승주, 박재혁, 송민영, 이준석, 김현왕, 이승관, 이용민, 박재철, 이종서 이렇게 열한 명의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심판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마지막 라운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화면 왼쪽 편에 노란색 유니폼의 평창에프씨가 위치하고요. 화면 오른편에 파란색 유니폼 서울 중랑축구단이 위치합니다.
승리를 하려는 또 아, 안홍민 감독의 그런 또 의지가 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송민영이 우측으로 파고 들어갔습니다. 우측 라인 근처에서 안쪽 밀어줍니다. 자, 크로스 기회 중앙으로 띄워줍니다. 수비수 헤더. 자, 세컨 볼 슛!
자, 네, 지금 이십 번에 김재호 선수가 높이 뜬 볼을 한 번에 지금 발리슛으로 연결했는데 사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빗나가고 맙니다. 네,
저 볼이 네, 지금 높이 떴고 맞추는 데 있어서 좀 네, 어려움을 보여준 김재호 선수죠.
그렇습니다. 양팀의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김재호 선수가 과감하게 그대로 슈팅을 때려봤지만 골대 근처로 가지는 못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프리킥 기회를 갖습니다. 먼저 가까이 띄워줬습니다. 길게 나가면서 라인아웃 됩니다. 어, 서울 중랑축구단 오늘 원정 경기로 오긴 했지만 정말 지금까지 성적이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지금 보면 십이 승 삼 무입니다. 십이 승 삼 무, 열다섯 경기, 오늘까지 열여섯 경기지만 열여섯 경기에서 뭐 연습 경기를 해도 사실 패가 있을 만한 그런 경기 수인데 좀 이 주장인 선수나 미드필더진에서 압박 지점을 좀 잘 찾아줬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박재철의 돌파. 좌측에서 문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낮게 깔아줬어요. 일 대일 찬스인데요. 자, 골키퍼 제쳐내고 슛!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높게 뜨, 뜨고 말았습니다.
네, 김재호 선수가 좋은 퍼스트 터치로 골키퍼를 잘 제쳐냈는데 반대쪽에 사실 송민영 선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공격수라면 한번 슛을 가져가 볼 만도 했는데, 네,
네, 그렇죠. 이 장면에서 골키퍼를 제쳐냈고, 자, 여기 바로 옆에 송민영 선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 터치는 사실 너무 좋았어요. 한번 잡아서 반대쪽에 있는 송민영 선수에게 좀 연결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많은 선수들이 골대 앞에 밀집하고 있고요. 먼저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저,
골키퍼 펀칭! 자, 세컨 볼 다툼. 다시 한번 좌측.
다시 문전 가까이 띄워줍니다. 두 선수가 있어요. 헤더!
오, 네.
들어가지 않습니다. 골키퍼의 선방.
자, 지금 뭐 옵사이드가 선언되긴 했지만, 네, 평창의 이 날카로운 이 세트피스가 한번 또 이어졌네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팔 번 이지용 선수가 문전 가까이 띄워줬고요.
네. 이 모든 세트피스가 박종범 선수의 머리를 향하고 있는데, 박종범 선수가 뭐 헤딩력도 있고 점프력이 또 좋은 중앙 수비수, 수, 중앙 수비수이기 때문에 또 이 선수를 좀 세트피스 상황에서 조심해줘야겠습니다.
네. 열렸습니다.
자, 자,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왼발로 때립니다. 골! 선취골은 평창입니다.
네. 지금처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처럼 뒷공간으로 빠져나간다면 수비가 뒤로 물을 수밖에 없고, 지금처럼 수비가 뒤로 무르지 않는다면 공간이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또 평창에프씨가 <laughs> 제 얘기를 들은 것처럼 뒷공간으로 돌아뛰고 좋은 패스가 들어왔고 정말 멋진 마무리를 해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십구 번 박정현 선수가 평창의 선취골을 선사합니다. 왼발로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네, 완전히 열린 상황이었고 침착하게 밀어넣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깔끔했네요.
왼발로 정확하게 골망을 갈랐던 평창에프씨 박정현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박정현 선수가 이 윤국로, 이지용 선수가 움직임이 많이 없는 것을 파악을 하고 이선에서부터 달려나가면서 조...
그렇습니다. 한태영의 돌파, 한태영이 낮게 줬습니다. 중앙에서 안쪽 연결, 기회요, 슛!
자, 네.
아깝게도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수비 차단, 왼쪽 다시 열어줍니다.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이, 이지용 직접 돌파, 문전 가까이에서 연결했고요.
자, 자, 하!
자, 떨어뜨리고 왼발! 골키퍼 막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가 왔던 박정현의 슈팅, 이번에는 김은도가 허락하지 않습니다.
야, 네, 평창에 정말 이 젊은 선수들만 해낼 수 있는 그런 영리한 또 플레이들을 해냈고, 네, 마지막에 또 박정현 선수의 슈팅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김은도 선수 골키퍼가 막아냈죠.
네. 전반전 사십오 분 삼십 초, 이제 추가 시간까지 해서 삼십여 초가 남았습니다. 중앙 연결 낮게 줍니다. 자, 슛! 높게 떴습니다. 되지 않았고요. 이때 심판 휘슬 울리면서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예상과는 다르게 좀 경기 초반 분위기와는 다르게 평창이 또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양팀의 후반전이 심판의 휘슬과 함께 시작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영을 바꿨습니다. 서울 중랑이 왼쪽에서 오른편으로, 그리고 평창에프씨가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공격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곧바로 문전 가까이 띄워주는 연결됐습니다.
자, 네.
슛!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가는 아쉬운 이십 번 김재호의 슈팅입니다.
자, 정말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는데,
네, 다시 보시죠. 한 번에 연결이 됐거든요.
네,
키를 넘었고,
네, 정말 잘 잡아놨는데 글쎄요, 조금 너무 긴장했던 탓일까요? 너무 좀 공 밑에를 차면서 밑둥을 차면서 좀 어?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이번에 좀 낮게 뒤쪽 연결 슛!
자, 반대쪽에
골!
만회골이 터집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처럼 안쪽에 들어와 있다가 나오면서 골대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좀 이런 시도해주는 세트피스들이 좀 좋을 것 같다고 했는데 똑같은 세트피스를 두 번 시도했는데 두 번째에는 성공을 해내는 중랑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승관 선수입니다.
삼십 번 이승관 선수의 득점. 아, 후반전 시작하고자마자 지금 중랑이 만회골을 터뜨립니다. 그래서 세트피스 모습.
좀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많은 대비를 했어야 했는데 똑같은 전술에 두 번을 당했다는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다시 갑니다. 이번엔 왼쪽입니다. 좌측에서 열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슛! 이번에는 골키퍼에게 안깁니다. 볼이 흘렀습니다. 헤딩을 걷어냈는데 슛!
자,
왼쪽 포스트를 살짝 빗나갑니다.
네, 또 한번 날카로운 슈팅을 보여주는 김재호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은 빠른 템포의 슈팅이었죠.
네, 김재호 선수가 전반전부터 안쪽에서 고립되면서 좀 싸워주고 많은 볼들을 연결해줬는데 지금은 바깥쪽으로 나와서 컨트롤 이후에 날카로운 슈팅을 또 한 차례 보여줍니다.
변상민 다시 고재승 앞쪽 연결. 빈 공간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중랑이에요. 크로스가 올라왔는데요. 반대편 헤딩!
와!
옆 그물입니다.
네.
아, 저희 중계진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십삼 번에 지금 심효진 선수가 자, 네.
네. 아, 지금 들 것이 필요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조금 충돌이 컸던 것 같아요. 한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보시죠. 윤국노의 크로스가 뒤쪽으로 향했고 곧바로 좌측 연결됩니다. 평창의 공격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지용. 이지용의 문전 크로스 가까이 가는데 변상민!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와!
아, 이 골이 빗나갑니다. 와, 네, 변상민 선수에게 완벽한 헤딩 기회가 왔는데요.
야. 자, 서로 지금 아이 컨택을 하고 정확히 그 부분을 향해서 크로스가 이어졌고 정확한 컨택 이어졌지만 아쉽게도 방향이 좀 맞지 않았던.
네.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보고 머리를 갖다 댔는데 빗나가고 맙니다.
네. 헤더도 끝까지 또 임팩트를 했거든요.
정말 포스터 약간의 차이로 빗나갔습니다.
아.
자, 문전 가까이 볼다툼. 아, 치열하죠.
네.
아, 이거는 반칙이 범해지는데요. 굉장히 위험한 위... 아, 반칙이 아니라 경기가 종료되는 휘슬입니다.
자. 네, 양팀 선수들 오늘 뭐
네.
이곳 평창종합운동장에서 열리고 있는 해피칠백 평창에프씨 대 서울중앙축구단팀의 경기는 일 대 일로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무승부가 돼도 뭐 별로 이상이 없을 만한 그런 경기였지만 끝까지 승리를 하려는 모습 보여주면서 네, 오늘 멋진 경기로 모든 라운드 잘 마무리해내네요.
멋진 경기를 보여준 양팀 선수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십칠 케이 쓰리 리그 베이직 마지막 라운드였습니다. 서울 중랑축구단과 평창이 맞붙어서 스코어는 일 대 일로 양팀이 무승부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경기는 모두 마쳤습니다. 열심히 선전한 저희 평창.